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전 유적지에서 발전적인 징후를 관측했습니다. 이번에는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 힘을 내세요.

발성했습니다. 다음 미션으로 갑니다. 목표 포벌 미션 실행, 전투 필드를 펼칩니다. 벡터 소환. 스테라노돈 소환. 목표를 더 빠르게 달성했습니다 다음 미션으로 갑니다. 목표 포벌 미션 실행 전투 필드를 펼칩니다. 벡터 소환. l e 스 s find me! l e I hate you! Energy restored! One shield coming up! 목표 커버에 빠르게 접히면 목표를 더 빠르게 접히겠습니다. 구역 방어 미션 실행 전투 플를 펼칩니다 get... okay. 지금부터 구역을 방어하십시오 마커 근처 구역으로 이동해 방어를 시작하세요 버라는의 썬은 범위의불 꽃을 내뿜어 적을 불태웁니다 넥터 소환 스테 소환

백도수안. 구역 하어 치시고, 퍼라노든소백 다음 미션으로 갑니다. 구역방어 미션 실행, 전투길들을 펼칩니다. 지금부터 지정 구역을 강화하십시오. 마커 근처 구역으로 이동해 강화를 시작하세요 포테라노돈 소환. 호텔 안에 있는 호텔 안에 있는 호텔 안로 있는 호텔 안에 있는 호텔 안에 있는 호텔 안에 있는 호텔

했습니다. 저 팀이 파이널 미션에 진입했습니다. 신속히 미션을 수행하세요. 경고. 지금부터 파이널 미션에 들어갑니다. 차원 전송 시작. 충격에 대비하십시오. 주어진 모든 미션을 먼저 완료하는 팀이 승리합니다. 저를 위해 품질 좋은 전투 데이터를 제공해 주십시오. 당신의 팀의 도미네이터를 고려했습니다. 도미네이터로 공룡을 조종해 적팀을 직접 공격하세요. 파키스 탈로 싸우로 실수할 바퀴켓 팔로우 싸 우로 출 소한, 투표와 바퀴켓 팔로사 우로 출 소한, 투표켓로 우로 소한, 켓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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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로 저를 따라가세요. 다음 미션으로 갑니다. 소환. 팔로사우루 소환. 우와! 스페라노돈 소환. 목표 토벌 다녀. 오처를 따라가세요. 다음 미션으로 갑니다. 사우 u 스 소환. h e other half, right? Such a l i t 접근 e swan. That's a bad t h i n o l e t e d 엘스몬스피피스스피스 <_ absorption> <_ultmasil> 완료 여러분이 승리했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좋은 실험 샘플로 판정했습니다. 다음 전투 테스트 소환까지. Guess you might want to hold off sending a resume to Anchor Division. Speak up about Leviathan, and you're fired. Maybe she got off the island. Happy ending. One of the four hundred thirteen. Imagine, you're on that last boat, last ones to make it before the tsunami. I mean, the, the guilt. Me? I would feel lucky. You? Wow. All right. But that is lucky brick. Sandy, me see if you can filter out some of that noise. I can't hear signs. Processing now. Did you find something? Well, we think so, but it's a phone call and all the important bits are in the background. It's a bit hard to make out. I have filtered the audio and equalized the voice levels. Okay, great. This call came out of Anchor Division right at the beginning of the incident. Go for it, Sandy. <laughs> That's not possible. No, not yet. Sir, the Stratovator sold the group's vortex for a range running way over the power line uh, Something's wrong with Leviathan. The Stable Leviathan's control of the Stratovator right now. Sir, Leviathan will respond to my request. It's either the connection is damaged or Leviathan will come sent you. Can you hear that? <laughs> the fire alarms are going off <laughs> We can't just stay in here. We've got to do something. Everybody call Doug. I... Mean, what <sighs> do we have to do? Is... Listen. All the gold data up in that lab. Everything was worth it. We're going to be destroyed unless we do something. Why is the Leviathan responding? I don't know, sir. I'm not getting through on the ideas 과의 전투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엑소파이터는 어처를 따라가세요. 목표 퍼벌 미션 실행. 전투 헤드를 펼칩니다. 센터 소환. 다음 미션으로 갑니다. 목표 포벌 미션 실행. 전투 패드를 펼칩니다. 액터 수완. 키세라 노동 수완. 빠르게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고처를 따라가세요 다음 미션으로 갑니다 목표 토벌 미션 실행 전투필드를 펼십시오 토테라노돈 소환 넵터 소환 토테라노돈 소환 넵터 소환 발성했습니다. 구역 방어 미션 실행 전투 필드를 펼칩니다. 지금부터 직접 구역을 방어하십시오. 마커 근처 구역으로 이동해 방어를 시작하세요. t 터 소환 고역 o 어 상황 50% y 로 u 사우르 n o s Hua, Oshipo Santa. t i l l o 보처를 따라가세요 다음 미션으로 갑니다 구역방어 미션 실행 전투필드를 펼칩니다 지금부터 지정 구역을 방어하십시오 마커 근처 구역으로 이동해 방어를 시작하세요 100% 렉더스와, 파키스칼로사우루스와, 딜로프사우루스와, 고엽아마우사와 75%. 방어 완료. 적팀보다 빠르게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경고. 지금부터 파이널 미션에 들어갑니다. 차원 전송 시작! 충격에 대비하십시오. 적팀이 차원 이동했습니다. 적팀에게 직접 공격받을 가능성이 있으니 조심하십시오. 이번 파이널 미션은 업링크 컨트롤입니다. 업링크에 접근하여 확보하고 데이터를 전송하세요. 적팀이 확보한 업링크가 구역 안에 머무르면 전사하여 아군을 확하할수 있습니다. 어민트 A를 확고 있습니다. 어민트 A가 방해받고 있습니다. 강화하세요. 어민트 C를 빼앗겼습니다. 모든 업링크의 공룡을 소환했습니다. 어링크 B가 정지했습니다. 업링크 A가 정지했습니다. 받아하어요 어링크 B를 빼앗겼습니다. 당신의 팀의 도미네이터를 부여했습니다. 도미네이터로 공룡을 조종해 적팀을 직접 공격하세요. 어빙크 씨가 정지했습니다. 모드 블록은 방패로 적의 공격을 막을 수 있습니다. 데이터 전송을 50% 완료했습니다. 출현 중인 공룡을. 링크 씨를 빼앗겼습니다. Well done. 어린 코디가 전치했습니다 방해받고 있습니다. 방어하세요. 법인구 씨가 전제했습니다. 적팀이 공유를 떠나도 적팀의 공룡이 공격해옵니다. 먼저 처리하세요. 모든 법인구의 공룡을 소환했습니다 법인구 A가 방해받고 있습니다. 방어하세요. 승리가 눈앞으로다가왔습니다 마지막까지 승리를 위해 싸우세요. 민크 A가 정지했습니다 민크 가정했습니다크 C를 습니다 공격을 제거합어 2를 빼앗겼습니다. 어 A를 수했습니다 전투 테스트 완료. 적팀보다 먼저 모든 미션을 완료했습니다. 여러분이 승리했습니다. 반복합니다. 여러분이 승리했습니다. 이번 워게임에서 가장 우수한 파이터 분들입니다.